캐나다를 향해 미국의 51번째 주가 되라고 압박해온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 새 총리를 만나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미 남부와 동부 지역에 이번 주 초부터 강한 폭풍우가 예보돼 홍수와 우박, 토네이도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치명적인 호흡기 질환인 백일해가 미 전역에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에서는 A형 간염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확진자만 2배 증가했습니다. 내일부터 REAL ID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6일 화요일 SBS 뉴스 시작합니다. 캐나다를 향해 미국의 51번째 주가 되라고 압박해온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 새 총리를 만났습니다. 캐나다 총리가 캐나다를 절대 팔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절대라는 말을 절대 하지 말라며 신경전을 이어갔습니다. 워싱턴 김용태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카니 캐나다 총리의 첫 만남은 좋은 분위기 속에 시작됐습니다. 최근 캐나다 총선에서 반미 정서 때문에 승리했다는 평가를 받는 카니 총리를 향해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농담을 던졌습니다.
He won a very big election in Canada, and I think I was probably the greatest thing that happened to him, but I can't take full credit.
하지만 캐나다와의 관계는 공정하지 않다며 관세 부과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But much bigger than that is I'm going to put down the price people are going to have to pay to shop in the United States.
캐나다가 미국의 51번째 주가 돼야 한다는 트럼프의 주장을 놓고는 신경전이 펼쳐졌습니다.
As you know from real estate, there are some places that are never for sale.
That's true.
We're sitting in one right now.
It's only time. But I say, never say never. I've had many, many things that were not doable, and they ended up being doable.
트럼프는 고율 관세로 중국 경제가 고통받고 있다며 적절한 시점에 중국과 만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 will accept their word and be
앞서 미 재무장관은 주요 교역국 중 중국을 제외한 17개국과 협상하고 있다면서 곧 일부 합의를 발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I would think that perhaps as early as this week, we will be announcing trade deals with some of our largest trading partners.
조태열 외교장관은 미 국무장관과의 통화에서 한국 대선을 감안해 충분한 시간을 갖고 관세 협의를 해 나가자고 말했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용태입니다.
미 남부와 동부 지역에 이번 주 초부터 강한 폭풍우가 예보돼 홍수와 우박 그리고 토네이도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텍사스와 오클라호마, 아칸소, 루이지애나 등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특히 강한 피해가 예상됩니다.
텍사스 버넷 카운티와 미주리주 등 일부 지역은 지난 목요일 발생한 토네이도 피해 복구가 아직 끝나지 않아 이번 추가 폭풍 예보에 더욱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폭풍은 피츠버그, 뉴욕시, 플로리다 남부까지 동부 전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치명적인 호흡기 질환인 백일해가 미국 전역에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백일해 확진자는 9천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특히 워싱턴주와 오리건, 캘리포니아 등 서부 지역에서 많은 사례가 보고됐고 미시간과 플로리다 등 동부와 중서부 일부 지역도 감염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률이 낮아진 데다 백신 효과도 지속되지 않아 감염이 확산되고 있다고 봤습니다. 보건당국은 생후 2개월부터 백신을 접종하고 성인도 주기적으로 추가 접종을 실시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LA 카운티에서 A형 간염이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LA 카운티 공중보건국은 올해 1분기 A형 간염 확진 사례가 모두 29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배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A형 간염 확진자는 165명으로 한 해 전보다 3배 가까이 증가했고 7명이 숨졌습니다. 보건국은 하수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됐다며 과거에는 감염자가 노숙자나 약물 중독자 중심이었지만 최근에는 일반 주민들이 감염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A형 간염은 오염된 음식이나 물, 환자와의 접촉을 통해 전염되며 주요 증상은 발열과 황달 또는 피로나 복통, 메스꺼움 등입니다. 보건국은 감염자 대부분이 성인이라며 어릴 때 백신을 맞지 않았거나 감염된 적이 없는 경우 백신을 맞으라고 권고했습니다. 내일부터 국내선 항공편에 탑승할 때 Real ID가 필요합니다. 국토안보부는 국내선 탑승과 일부 연방청사에 출입할 때 Real ID 또는 여권, 영주권 카드 등 대체할 수 있는 신분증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일반 운전면허증만 있어도 탑승은 가능하지만 이 경우 일정한 문서를 작성하고 신원 확인을 위한 추가 보안 검색과 신체 수색 등을 거쳐야 합니다. Real ID 제도는 2001년 9.11 테러 이후 보안 강화를 위해 지난 2005년 제정된 연방 법률입니다. LA 한인타운 인근에서 음주운전으로 인한 4중 추돌 사고가 발생해 2명이 숨졌습니다. 사고는 지난 일요일 낮 12시 15분쯤 올림픽과 유니언길 교차로에서 발생했습니다. 한 차량이 신호를 무시한 채 질주하다 다른 차량 석 대를 들이받으며 연쇄 충돌로 이어졌습니다.
조사 결과 해당 차량 운전자는 음주 상태였으며 이 사고로 차량에 타고 있던 2명이 숨졌습니다. 또 운전자를 포함해 모두 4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운전자 신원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법정에서 살인사건 재판 도중 피해자 유족과 가해자 가족 간의 집단 난투극이 벌어졌습니다. 난투극은 지난달 8일 캔자스주 세드윅 카운티 법정에서 발생했습니다. 14세 소년을 살해한 19살 테브리스 로빈슨의 판결 중 피고인에게 최대 형량을 선고해달라는 피해자 어머니의 발언 후 분위기가 격화됐습니다. 가해자 가족이 불만을 표하자 양측이 충돌했고 경찰까지 얽히며 법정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난투에 가담한 이들은 법정에서 퇴장 조치됐으며 재판은 이후 재개됐습니다. 로빈슨은 징역 21년 3개월을 선고받았으며 싸움에 참가한 사람들은 무질서 행위로 기소됐습니다. 오레곤주의 한 고속도로에서 차량 운전자가 오토바이 운전자를 고의로 들이받고 도주하는 뺑소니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은 어제 오전 6시 16분쯤 26번 고속도로에서 발생했으며 차량이 오토바이를 옆에서 들이받은 뒤 그대로 달아났습니다. 경찰이 공개한 영상에는 오토바이 운전자가 차량을 향해 손가락 욕설을 하는 모습과 함께 차량이 급격히 방향을 틀며 오토바이를 들이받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는 도로에 미끄러져 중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난폭 운전에 따른 고의적 추돌로 보고 용의자 공개 수배에 나섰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주 가스토니아에서 어머니와 어린 딸이 탄 차량이 주택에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는 지난 금요일 오후 6시 15분쯤 사우스 오클랜드 길을 달리던 차량이 도로를 이탈해 주택 지붕을 들이받으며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차량에 타고 있던 어린이가 차량 밖으로 튕겨나갔으며 어머니와 함께 구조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두 사람 모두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운전자가 사고 직전까지 속도를 줄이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으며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Every time you feel defeated, find your flow within. When you find your flow, every moment onward will become limitless.
Find your flow every time.
에이미입니다. 골프하면 피부를 포기한다 하시잖아요. 자외선 때문에. 저는 셀리온 GF7 플러스를 사용하는데요. 피부 재생 효과가 정말 최고예요. 그래서 언제나 깨끗하고 탱탱한 얼굴.
7가지 피부세포 성장인자에 세포 노화 억제 특효 성분 NMN과 PDRN까지 플러스. 사람을 아름답게 피부과학 셀리온 GF7 플러스.
이어서 한국 대선 소식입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당이 자신을 대선 후보에서 끌어내리려 한다고 반발하며 일정을 중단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한덕수 전 총리와 만난다고 발표했습니다. 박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선 후보 단일화 문제를 놓고 당과 마찰을 빚었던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오늘 오후 한덕수 전 총리와 만납니다. 김문수 후보는 어젯밤 늦게 입장문을 내고 자신이 약속을 제안했다며 단일화와 관련해 더는 불필요한 논쟁이 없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후보는 또 함께 경선에 참여했던 모든 후보들을 따로 만나 현안에 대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 측도 오늘 만남에 대해 단일화 논의에 언제나 열려 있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앞서 김 후보는 애초 어제와 오늘 1박 2일 영남권 일정이 예정돼 있었지만 당이 단일화를 일방적으로 압박하며 후보를 끌어내리려 한다며 어제 오후 일정 중단을 선언하고 경북 경주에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두 번씩이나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 당에서 이제 당의 대선 후보까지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후보로서 하고 있는 일정을 지금 시점부터 중단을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는 김 후보 일정에 맞춰 대구를 찾아 직접 김 후보를 만나려 했지만 출발 30여 분 만에 김 후보가 일정 중단을 알려 대전역에서 다시 서울행 열차로 갈아탔습니다. 권 원내대표는 어젯밤 김기현, 박덕흠 의원 등과 함께 김 후보 자택도 찾았지만 만남이 성사되지는 못했습니다.
절박한 심정에서 당이 불가피하게 관여하고 주도하면서 단일화를 하라고 요청을 했던 겁니다.
한덕수 전 총리 역시 어제 오후 대구로 향하려다 버스 출발 5분 만에 되돌아오기도 했습니다. SBS 박서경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또 당 차원에서 오늘 진행하는 단일화 여론조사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권성동 원내대표는 이미 당원들에게 공지가 된 만큼 약속을 지켜야 한다며 제안을 사실상 거절했습니다. 이어서 안희재 기자입니다.
당 차원의 김문수 후보에 대한 압박은 어제 내내 계속됐습니다. 앞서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은 대선 후보 공식 등록 마감일인 오는 11일까지 단일화를 매듭짓지 못하면 비대위원장 자리에서 물러나겠다며 배수진을 치기도 했습니다. 김 후보를 향해선 경선에서의 단일화 약속을 기억하라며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이제 와서 그런 신의를 무너뜨린다면 당원과 국민을 배신하는 것이고.
특히 국민의힘은 당원에게 후보 단일화 찬반을 묻는 여론조사를 오늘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문수 대선 후보는 어젯밤 입장문을 내고 반박에 나섰습니다. 불필요한 여론조사이자 당의 화합을 해치는 행위라고 규정하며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단일화는 전적으로 후보가 주도한다면서 당 지도부는 더 이상 단일화에 개입하지 말라고 거듭 경고했습니다. 지난 연휴 중 이틀에 걸쳐 열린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 김 후보와 한덕수 전 총리의 당내 단일화 압박이 거세지고 당원 여론조사까지 예고하자 반격에 나선 겁니다. 하지만 권성동 원내대표는 김 후보의 단일화 여론조사 즉각 중단 요구를 사실상 거절했습니다.
당원들의 뜻이 어디 있는지 확인하는 거는 당 운영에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추가 의원총회를 이어갈 예정인데 김 후보 반발에도 권성동 원내대표가 여론조사 강행 의지를 밝혀 신경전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SBS 안희재입니다.
한덕수 전 총리가 대선 출마 선언 이후 처음으로 공개 토론회에 참석했습니다. 한 전 총리는 단일화에 실패한다면 국민에 대한 큰 배신이라며 김문수 후보를 거듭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배준우 기자입니다.
어제 오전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 참석한 한덕수 전 총리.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와 단일화가 이뤄지지 않는다면 대선 레이스를 어떻게 할지 묻는 질문을 여러 차례 받았지만 단일화가 반드시 적절한 시기 안에 될 거라고 생각한다며 이런 답을 반복했습니다.
단일화가 실패할 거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민들에 대한 큰 배신이고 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김문수 후보의 편이란 지적이 있다는 질문을 받고는 김 후보가 무엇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길인지 잘 판단해 주실 거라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내내 총리로 지낸 윤석열 정부 3년과 관련해서는 계엄이 잘못됐다 생각한다면서도 한마디로 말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렇게 삿된 분은 아니다. 즉 나쁜 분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한 전 총리 배우자가 무속에 심취해 있다는 의혹을 제기한 박지원 민주당 의원과 관련해선 유일하게 실명을 언급하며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제가 알던 박지원 전 DJ 비서실장이 아닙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모든 얘기는 철저하게 새빨간 거짓말이고.
한 전 총리는 이어 새미래민주당 상임고문인 이낙연 전 총리를 만나 개헌연대를 구축하자고 뜻을 모았습니다.
이 악마의 계곡을 넘어서 제7공화국으로 가도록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과 함께 개헌 연대를 구축해.
한 전 총리는 어제 민주당과 국민의힘 양쪽에서 모두 비상대책위원장을 지낸 김종인 전 위원장과도 1시간가량 비공개 회동을 했는데 후보 단일화와 개헌연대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눈 걸로 전해졌습니다. SBS 배준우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는 사법부를 겨냥한 작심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아무 죄가 없는 김대중 전 대통령도 과거에 사형을 선고받은 적이 있다면서 자신은 반드시 살아서 새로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상대 후보가 아닌 국가기관과 대결하고 있다며 대법원 판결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김상민 기자입니다.
충북, 충남, 전북 일대를 돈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 자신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대법원을 직접 때렸습니다.
2차, 3차 내란 시도도, 아니 내란 그 자체도 곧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손길에 의해서 정확하게 진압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여러분.
조봉암 선생과 김대중 전 대통령도 소환했고,
조봉암 사법살인 됐지요. 김대중은 왜 아무 한 일도 없이 내란 음모죄로 사형을 받습니까? 이번은 반드시 살아서 반드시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고 육영수 여사의 고향인 충북 옥천에선 육 여사가 정치적 이유로 돌아가신 건 맞는 것 같다면서 안타깝지만 지금도 그런 시도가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사법부의 판결을 자신을 해하려는 행위에 빗댄 셈인데 내란이 또 시작됐다고 했던 지난 4일 발언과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렇게 길려가지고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아슬아슬 1mm 차이도 달았습니다만. 그것뿐만이 아니죠. 뭐 법률적으로도 죽이려면 죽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정치 세력 간 경쟁이 이상하게 변했다며 이렇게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상대 후보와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이게 중립을 지켜야 될 국가기관들하고 총체적 대결을 벌이고.
이 후보는 민주당 지지세가 상대적으로 약한 걸로 평가받는 2030 남성을 겨냥한 청년 정책도 발표했습니다. 공공기관의 호봉 산정에 군 복무 경력을 의무 반영하게 하고 국민연금 군복무 크레딧의 인정기간을 복무기간 전체로 확대하겠다는 내용입니다. SBS 김상민입니다.
이번엔 중국 소식입니다. 산둥성에서 SUV 차량 한 대가 버스 정류장을 덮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국이 정확한 인명피해 규모를 밝히지 않는 데다 사고 영상도 SNS에서 삭제되면서 은폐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베이징 권난 특파원입니다.
노동절 연휴 후 시내 도로 SUV 차량이 무서운 속도로 질주하더니 버스 정류장을 덮칩니다. 버스를 기다리던 사람들과 벤치가 순식간에 사라졌고 차량에 받친 전봇대도 힘없이 꺾여 쓰러집니다. 도로 곳곳엔 사람들이 쓰러져 있고 사고 차량도 앞부분이 찌그러진 채 뒤집혔습니다. 지난 4일 오후 산둥성 텅저우시에서 SUV 차량이 버스 정류장에 돌진했습니다. 시설물이 모두 뽑혀 종이장처럼 구겨질 정도로 충격이 컸습니다. 사고 직후 목격자들이 촬영한 영상을 보면 당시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 여러 명이 피해를 입은 걸로 보입니다.
多少呢？反正9个碰死5个还。
목격자들에 따르면 11살 소녀도 변을 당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당국은 구체적인 피해 규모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내 SNS에서도 관련 영상과 사진 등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인터넷 등을 통해 관련 소식이 빠르게 확산하자 경찰은 뒤늦게 가해자를 체포해 조사하고 있다는 사실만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해자의 신원, 음주나 약물 복용 여부, 무차별 범죄 가능성 등 정확한 사고 경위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중국에선 지난달 저장성 초등학교 앞 차량 돌진으로 10여 명이 숨졌고 지난 1월엔 랴오닝성 시장 폭발로 여러 명이 피해를 입었지만 당국은 관련 내용은 물론 사후 조치도 쉬쉬하고 있습니다. 중국 내에선 대형 인명피해 사건을 은폐하지 말고 정확한 정보 공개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SBS 권란입니다.
새 교황을 뽑는 추기경단 비밀회의 콘클라베가 오늘 바티칸에서 시작됩니다. 외부와 차단된 채 비밀리에 투표가 이어지기 때문에 결과 예측이 어려운데 이번에는 변수가 더 많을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파리 곽상은 특파원입니다.
우리 시간 오늘 밤 바티칸 시스티나 성당에서 새 교황을 뽑는 추기경단 비밀회의 콘클라베의 막이 오릅니다. 이번 콘클라베에 참석하는 추기경은 모두 133명으로 이미 이탈리아 로마에 모두 집결한 상태입니다. 추기경단은 외부와 격리된 상태에서 3분의 2, 최소 89표를 얻는 득표자가 나올 때까지 투표를 이어갑니다.
이 기간 동안 추기경들은 개인 휴대전화 사용은 물론 인터넷과 신문 열람 등 외부와의 소통이 전면 금지됩니다. 성 베드로 광장을 제외한 바티칸 영토 내 대부분 지역에서 휴대전화 통신이 제한될 정도로 보안은 엄격히 유지될 예정입니다. 콘클라베는 입후보자가 따로 없고 투표 과정이 철저한 비밀에 붙여져 결과 예측이 어려운데 이번엔 변수가 더 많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출신 국가가 70개국에 달할 만큼 추기경단 구성이 과거에 비해 더 다양해진 게 주 원인입니다. 2013년 콘클라베 때만 해도 과반이던 유럽 출신 추기경 비율이 현재는 39% 수준으로 떨어졌고 대신 아시아와 중남미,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출신은 크게 늘었습니다.
It's important that the cardinals really get to know each other, hear each other out, and to pray and to ask for the Lord's direction.
또 콘클라베에 참석하는 추기경단의 80% 이상이 프란치스코 교황 재임 중에 뽑힌 만큼 교황 선종 이전엔 서로 만난 적 없는 추기경들도 많아 투표 결과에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바티칸에서 SBS 곽상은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의 체코 신규 원자력 발전소 계약이 체결식을 하루 앞두고 제동이 걸렸습니다. 프랑스 원전 운영사가 낸 소송에 체코 법원이 계약 절차를 중단하라는 결정을 내린 겁니다. 유덕기 기자입니다.
체코 법원이 어제 한수원과 원전 발주사인 체코전력공사 자회사 간의 신규 원전 최종 계약 서명을 일시적으로 멈출 것을 명령했습니다. 원전 수주전에서 밀린 프랑스 전력공사가 제기한 행정소송의 판결이 나올 때까지 최종 계약을 중단시킨 겁니다. 한수원과 체코 전력공사 자회사는 오늘 총 26조 원 규모로 체코 동남부 두코바니에 원전 2기를 건설하는 사업에 본계약을 체결할 예정이었습니다. 앞서 프랑스 전력공사는 체코 반독점 사무소에 원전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절차에 대한 이의 제기를 냈지만 최종 기각됐습니다. 하지만 이에 불복해 체코 법원에 가처분 성격의 행정소송을 제기했고 이를 법원이 받아들인 겁니다. 계약이 체결되면 프랑스 전력공사가 유리한 판결을 받더라도 공공계약을 따낼 기회를 잃게 된다는 게 체코 법원 설명입니다. 한수원 측은 현재 계약이 불투명한 상황이며 발주사와 협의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체코전력공사는 입찰이 모든 단계에서 전적으로 투명했다며 프랑스 전력공사에 입찰 내용을 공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최종 계약 체결 하루 전날 급제동이 걸리면서 오늘 체코 프라하에서 예정됐던 신규 원전 본계약 체결식은 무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체결식엔 안덕근 산업부 장관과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 이철규 국회 산자중기위 위원장 등 대규모 정부 국회 합동대표단이 참석할 예정이었습니다.
16년 만에 성사된 원전 수출이자 첫 유럽 수출로 기대를 모았던 체코 신규 원전 사업. 미국 웨스팅하우스와의 지식재산권 분쟁 등으로 늦어진 본계약은 체코 법원 판단이 나올 때까지 또다시 지연될 것으로 보입니다. SBS 유덕희입니다.
LA 한인타운 시니어 센터에서 열린 어버이날 큰 잔치에 LA 킹스 구단이 참석했습니다. LA 킹스의 승리의 요정으로 불리는 하모니카 연주단에게 감사를 표하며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LA 한인상공회의소가 12년 만에 차기 회장을 경선을 통해 선출하게 됐습니다. LA 한인상공회의소는 오늘 제49대 회장 후보 등록을 마감하고 정상봉 이사와 김진아 이사 2명을 공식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정상봉 후보는 지난 2017년 41대 이사장을 역임했고 김진아 후보는 47대에서 부회장과 지난해 갈라위원장 등을 맡았습니다.
이사님들의 신임을 얻고 우리 상공회의소의 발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찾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예, 변화와 또 도전과 나눔 그리고 차세대 육성, 여성들의 네트워크를 강화시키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회장 선거는 오는 20일 정기이사회에서 진행되며 투표에 참여하는 130명 이사에게 더 많은 표를 얻은 후보가 차기 회장으로 선출됩니다. LA 한인타운에서 어버이날을 맞아 한인 시니어들을 위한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LA 한인타운 시니어센터는 오늘 한인 시니어 300여 명을 초청해 2025 어버이날 큰잔치를 성황리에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LA 총영사관과 LA 시정부, 올림픽 경찰서를 비롯해 지역 주요 기관 관계자들도 함께 참석해 어르신들의 헌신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올해 행사에서는 LA 킹스 아이스하키팀 홈구장에서 하모니카 공연을 펼쳤던 한인 시니어에 대한 감사의 뜻으로 LA 킹스 구단도 직접 참석해 기금을 전달하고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격려를 전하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문화선교단체 러빙워십의 The Holy One 힐링 콘서트가 캘리포니아 남부에서 열렸습니다. 러빙워십의 조셉 리 목사는 지난 2일부터 감사 한인교회와 나성 영락교회 그리고 충현선교교회에서 열린 The Holy One 콘서트에 매회 1,000명 이상의 한인 관객들이 찾아 성황을 이뤘다고 밝혔습니다. 치유와 회복을 주제로 한 이번 콘서트에는 배우 허준호와 작곡가 주영훈, 가수 조범진과 연희엘 등이 출연해 음악과 이야기를 통해 관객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지아산 토마토 제품이 리콜됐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은 H&C 팜스에서 재배되고 윌리엄스 팜스에서 판매된 토마토가 살모넬라균 오염 가능성으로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제품은 4월 23일에서 28일 사이 조지아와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등에서 판매됐습니다.
시애틀 총영사관이 오는 9일 시애틀 오페라와 공동으로 아시안 유산의 달을 기념하기 위해 토스카 한국의 날 행사를 개최합니다. 총영사관은 한인 테너 이용훈 씨가 주연으로 출연하며 소프라노 이현지 씨가 한국어로 진행하는 프리 토크쇼, 립세션, 그리고 공연 후에는 포스트 토크쇼도 특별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연초부터 홍역이 확산하더니 백일해와 A형 간염까지 비상이 걸렸습니다. 백신을 맞으시는 건 물론 위생관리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5월 6일 화요일 SBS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